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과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시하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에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모든 인생은 허무하며 해 아래서 하는 인생들이 하는 모든 일도 허무합니다. 아무리 많은 일을 이루었다 해도 결국 인생은 죽음에 이르기 때문에 허망한 것입니다. 전도자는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칠 절을 읽겠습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사람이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꿈을 많이 꾸어도 그 인생은 허무해집니다. 또한 내가 이렇게 하겠다 아니면 저렇게 하겠다고 말을 많이 해도 그 인생은 허무합니다. 허무하지 않는 인생을 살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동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마음과 태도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갈 때 발만 들여놓지 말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말씀드릴 때에는 여러 번 생각하고 신중하게 말씀드려야 합니다. 또 말이 많으면 미련한 말을 하게 되므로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전도자가 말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 절을 읽겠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갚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마땅한 영적 태도인 것입니다. 서원한 것을 갚지 않는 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서원한 것을 갚지 않으려면 애초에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서원해 놓고 서원한 것을 실수라고 말하면서 번복하는 것도 안 됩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기 때문인 것이지요. 전도자는 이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학대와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자를 감찰하시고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은 왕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소산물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허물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죄로부터 떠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인생이 허무하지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허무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